자, A라는 집합, B라는 집합이 있는데 A 집합 원소에서 B 집합 원소의 개수를 빼라고 돼 있다. 한번 A와 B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A는 Y는 X보다 어떤 뭐? 크거나 같다겠지? 맞지?
뭐라고요? 다시 다시.
아니, Y는 X보다 크거나 같다겠지? 같다고 맞지? 그리고 Y는 뭐? 로그 4의 X 더하기 14보다는 작거나 같다는 거니까. 이렇게 Y는 X 이렇게 있으면 됐나? 야, 일단 점근선 먹어. X는 0이지?
응.
맞지? 그리고 X 1 나오면 얼마고?
S1로.
14지 14.
응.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지 뭐. 이렇게 맞지? 이런 식으로 되겠지 뭐. 됐죠? 자, 그 다음 이 곡선보다 뭐고? 아래에 있고 요 직선보다 뭐고? 위에 있지? 이 안에 들어있는 뭘 찾아라? 자연수를 찾는 거야. 자연수. 이게 이제 A 집합입니다. 됐죠? 이게 y는 로그 4의 x 더하기 14가 되고. 자, 두 번째 B 집합 볼게요. B 집합. B 집합은 뭐? 지수함수제.
네.
됐나? 어찌 생겼노? 증가하겠지? 이렇게 증가. 점근선 y는 0이지? 그럼 뭐 이렇게 생겼겠지. 이렇게 맞지?
야, 근데 왜 0이야?
어?
왜 0이야?
뭐가 0인데?
정문서.
Y는 0이다. 아니 이거 y는 2x 마이너스 12는
뭐야?
이 점근선이 0이잖아. 그리고 싶은데 어디서 어떻게 만날지 모르니까 잘 못 그리겠어.
응.
뭐 해보자.
숫자를 넣어보자.
아, 연립해보자. 뭘 숫자를 넣어. 연립해보자. 그래서 y는 로그 4x 14랑 y는 2의 x 마이너스 12랑 이 같게 되는 x 한번 찾아봐봐.
찾을 수 있나?
내 있으니까 물었겠죠? 16, 16.
인정.
16 있지?
예.
그러니까 x가 얼마일 때 만난다, 두 개? 16일 때.
16,
그럼 y가 얼마겠노? 16이겠지?
6,
그럼 요놈의 좌표가 얼마란 말이고?
16,16.
16, 16.
응.
맞나?
응.
그래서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뭐.
됐죠?
네.
그러면 여기서 지금 B에서 원하는 건 뭐고? 요 지수함수보다는 뭐고? 크거나 같고, 요 지금 y는 x라는 항등함수보다는 작다지? 요쪽 영역이겠지, 맞지? 여기서 이제 원하는 게 A의 원소의 개수에서 B의 원소의 개수를 빼라 이렇게 되는데, 지금 요 로그 함수를 역함수를 밑에 한번 볼게요. 역함수. 요 로그 함수 역함수. X는 로그 4의 y 플러스 14고 x 마이너스 14는 로그 4의 y고. 됐죠?
네.
그래서 y는 뭐고? 4의 x 마이너스 14겠지?
16. 응. 뭐가요? 아, 아.
됐나? 그러면 역함수를 그려보면 야랑 당연히 뭐 대칭이 그려지겠지?
네.
그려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응.
지금 이쪽에서 만나는 건 의미 없다.
네.
좀 더 왜 의미 없는지 좀 더 얘기해줄게. 여기서 뭐 어떻게 되는지는 뭐 상관이 없다 지금. 뭐 요렇게 그림 그려지는데 지금 A라는 놈은 요거잖아. 요거 요쪽. 요쪽이랑 요쪽이 어떻노? 동일하지? 그러니까 요 선을 직선으로 위에 부분이랑 밑에 부분 당연히 어떻겠노? 점 개수는 똑같겠지? 그러니까 요 밑에 있는 부분 B는 지금 요거랬지, 요거. 그러니까 A가 훨씬 더 많지 지금 점이 훨씬 많은데 거기서 뭘 빼라 지금?
2.
B를 빼라. 그럼 누가 남겠노? 밑에 있는 요 밑에 있는 요 부분 남겠죠. 요 부분.
응.
됐나? 요 부분이랑 또 남아 또 있다. 여기에는 y는 x라는 직선 위에 있는 점도 돼. 여기는 y는 x라는 위에 있는 점은 있나 없나? 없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를 빼는 거는 y는 x 위에 있는 요점들. 요 점도 뺄 수 있나 없나? 못 빼겠지? 그 남아있는 거는 이 지금 노란색 점지, 노란색 점. 노란색 점들 중에서 정수 콤마 정수를 찾는 거야 지금. 됐나? 그럼 일단 쉬운 거부터 하자. 요거.
16개.
예, 감사합니다. 네, 16개. 1,1부터 맞지?
응.
얼마?
16.
됐나? 그리고 왜 여기가 의미가 없냐면은 1은 어딨노?
0이래.
아, 당연히 <laughs> 있지. 어디겠노 당연히. 야, 이쪽보다 뭐 하겠노? 한참 위에 한참 오른쪽에 있겠지. 그래서 1,1이라는 놈은 이쯤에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만나는 거는 이 지금 1보다 작은 데서 만나기 때문에 어디서 만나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고. 어차피 이 안에 정수 있나 없나? 없지? 그 만나도 이 어디까지 만날 거라고. 지수함수, 로그함수랑. 그래서 의미가 없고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건 이제 1부터 16 사이에 있는 것들 중에서 여기 이제 정수 콤마 정수인 것들 찾으면 된다 진짜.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필요한 함수가 요거랑 요거 맞아. 요거 엄마 1번과 그 다음에 요거 2번이 필요하지? 정수 콤마 정수가 있어야 되려면 예를 들어서 x에 1을 넣었어. 그러면 y가 나오겠지 당연히. 1번에 나오는 y랑 2번에서 나오는 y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두 개 차이가 1보다는 어때요? 당연히 커야 점이 있겠지. 예를 들어서 1 넣었는데 여기는 2분의 1 나오고 1 넣었는데 여기는 뭐 2분의 4, 아니 2분의 1 있으니까 얼마 있노? 3분의 4가 나왔다 할게. 사이에 정 있나 y가? 없지? 그러니까 이게 1 넣었더니 야가 뭐 2분의 1 나왔고 야는 3분의 4가 나왔다 치면 3분의 4분의 3이 나왔다 치면 이 사이는 정수가 있나 없나? 없지? 맞지? 그럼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넣어보는 거야. 자, 1번에 1 넣으면 얼마고?
4의 마이너스 14.
4에 x 1-14제. 그럼 2에 1-12제. 생각해봐. 역수 나오잖아.
네.
역수 나오잖아. 역수 맞지?
음.
1보다 어떤 수고? 작은 수니까 정수 당연히 안 나오겠지?
작은 수.
2 넣어볼게요. 2 빼기 14 음수잖아. 또 역수제. 이것도 2 넣어봐라. 빼기 12 역수겠지?
그러면은 2의 제곱 이렇게 하면
뭘 넣어야 되겠노?
28.
13! 14까지 <laughs> 가지 말고 13만 가도 된다. 13만 가볼게요. 이렇게 13을 갔다. 그럼 1번 그대로 13 넣으면은 오케이.
4분의 1.
2번은
그러면은 2.
에? 13, 2, 2, 2.
2.
정수 있잖아.
아닌데. 수영
아, 힘들어. <laughs> 됐나? 그럼 이 사이에 야는 그 등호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안 들어간다. 빼는 거기 때문에 몇 개인데 이 사이에? 한 개 있겠지, 한 개.
X가 14라 할게. X 14. 그러면 1번에 y는 뭐 나오니? 1. 2번에 y는 뭐 나오니? 4제. 야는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야는 들어간다. 몇 개 있노? 3개. 그러니까 주희야, 요거는 되는데 요건 안 된다고. 그래서 빼버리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x에 15를 넣으면 1번 도와주소
아,
4, 2번
너 뭐 하는 거야?
8. 몇 개고?
뭐 하는 거야? 두 개, 다섯 개, 네 개,
4, 5, 6, 7, 8. 8 빼야지. 됐지? 16, 16은 뭐 할 필요 없지? 몇 개고?
7개, 28개,
8개지? 아까 몇 개였노?
여덟, 16개,
16개. 여기 몇 개?
8개, 24개.
답이?